이제 오늘은 금요일이잖아요. 금요일이라서 내일이 주말이니까 이제 내일이 주말인 기념으로 오늘 금요일에 실시간을 켰습니다. 제가 원래 여섯 시에 켜려고 했는데 이제 시간이 안 돼가지고 지금 켜게 되었어요. 그래서 많이 들어와 주세요. 일단은 요 액괴를 만질 건데 핑크핑크한 액괴가 핑크핑크 액괴를 만져보도록 하겠습니다. 꺼내볼게요. 아, 얘, 아, 예나 안녕. 예나 안녕. 예나 일바. 일바 축하해. 다음 이빠는 누구신가요? 다음 이빠는 누구신가요? 이빠, 이빠 주세요. 이빠. 이빠 주장합니다. 이빠. 예? 이빠는 나라고? 아닌데. 딸기 사과, 딸기 사과, 딸기 채널님 안녕하세요. 저 무시 안 했거든요. 전 무시 안 했습니다. 네. 방아리. 왜 그래? 네. 딸기 사과 딸기 채널님 왜 그러세요? 썩이 액괴가 너무 거들거들해서. 에? 도찌가 누구예요? 디귿 지읒이 뭐예요? 도찌예요? 모찌도 아닌 도찌.
잠깐만요. 여기로. 맞아, 맞아. 예나, 예나 언니 말이 맞아. 환영 인사 <laughs> 그래, 환영 인사 만들어. 안녕하세요. 꼭꼭인데 좀 책상에 제가 물풀을 흘려서 좀 책상에 묻어요. 이 실시간 키기 전에 제 있게 만든다고 물풀이 좀 흘려서 좀 묻네요. 죄송, 죄송해요. 좋아요 눌러주세요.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꼭꼭 눌러주세요. 뭐지? 왜 딸기 사과 딸기 채널님 말이 없으신가요? 왜 딸기 사과 딸기 채널님 말이 없으시나요?
지금 말 없으신 분들은 차단하겠습니다. 지금 예나 언니랑 딸기, 딸기사과 딸기차나님이 지금 말이 없으세요. 예나 언니는 지금 환영 인사 만들어가, 만들어, 만들고 있고, 어쨌든 딸기사과 딸가님 차단하겠습니다. 딸기사과 딸가님, 딸기님. 제한, 님은 제한 시간 설정하도록 하겠습니다. 말없이 나가셨네요. 나중에 저격 영상은 되면 올리고 안 되면 차단이라도 하겠습니다. 아, 그리고 제가 지금 사람이 너무 안 들어와서 말합니다. 반모자 실매자 안 들어오면 반박 실매 취소가 됩니다. 다른 액괴 만져볼게요. 이번에 만들 액괴는 좀 예쁜 액괴예요. 이번에는 치즈 젤리 만들 거예요. 동근 치즈 젤리 만들 거예요. 얘는 문구점에서 오천 원 주고 샀는데 되게 제가 진짜 만지고 싶어서 엄마한테 막 오천 원 딱 받아갔는데 이게 딱 오천 원인 거예요. 그래서 이것을 삽니다. 엄마한테 이거 슬라임 사러 간다 해서 엄마가 오천 원을 주셨는데 딱 가서 보니까 이 오천 원짜리 요 젤리가 딱 하나 남아있는 거예요. 그래서 바로 집었어요. 원래 색깔은 투명색인데 왜 파란, 원래는 투명색이잖아요. 파란색이냐면 그 왜 보틀 치즈 젤리 있잖아요. 미니 보틀 치즈 젤리 파란색 아, 이거 만든, 이거 만든다고 그랬어? 알겠어. 뭐라고 했지? 예나 언니. 어, 눈팅은 될 때도 있고 안 될 때도 있어. 눈팅은 될 때도 있고 안 될 때도 있어. 대신 덤으로 언니가 좋아요 눌러줘. 눈팅 한 명, 지금 그거 좋아요 한 명도 안 눌렀거든. 그래서 언니가 좀 눌러줘. 아, 괜찮아. 그래도 맞는 말은 했네. 버실하자, 우리. 우리끼리만. 뭐 사람 더 들어오면 그만 그건 좀 더 좋은 거고. 일단 우리끼리 버실하고 있자. 어떤 버전 실시간 할까? 예나 언니. 물소리 들리시나요? 잠시만요. 아,
언니 요거 좀 해줄까?
아.
배고프 뭐 먹어.
야구, 요구르트가 이제 곧 배달이 될 거예요. 요구르트. 엄마가 요구르트를 갖다 준대요.
짜요 짜요는.
나중에 이렇게 갈게요. 콜. 나 문 좀 닫을게. 문 좀 닫아줘요. 무슨 버전? 사람 닉네임이 다 똑같은 버전 할게. 여러분 안녕하세요. 워너블 자유리 티비의 나블리입니다. 오늘은 제가 실시간에 켰어요. 많이 들어와 주세요. 많이 많이 들어와 주세요. 액체님 안녕하세요. 네, 액체님 하이요.
더 안 들어오시나요? 액체님 빼고. 네, 액체님 반가워요. 액체님 인사하셨잖아요. 왜 또 인사하고 그래요? 음, 액체 안녕. 액체 인사 좀 그만해줘. 에? 에이, 뭔 소리야. 맞잖아요. 님이 여러 번 하셨잖아요. 그리고, 아니, 인사 많이 했잖아. 왜 거짓말하고 그래? 어, 액체 안녕. 아, 뭐야. 액체야, 그만해줘. 제발 인사 좀. 음, 이제 인사 한 번만 더 하면 너 차단이다. 한 번만 더 하면 너 차단이야.
네.
알지?
누구 왔나?
응.
아, 알았어. 이거, 이거, 다리 좀 돌려놓고, 이거 지금 뭐고, 좀 대파놓고. 네.
좀 너무 많으니까 좀, 좀 넣을게. 아니, 아니. 자꾸 액체님, 아니, 액체님 인사 좀 그만하라고요. 아니, 액체님이 자꾸 인사 계속 하시잖아요. 액체님 이제 인사 한 번만 더 하시면 진짜 차단 갑니다. 신고 저격도 할 거예요, 그리고. 액체님.
<laughs> 공순아. 다리 걸어내려면 다리 아프겠지, 공순아. 버스 타고 갈까?
응. 에? 닉네임 다 똑같다고요?
액기 한 개, 액기 한 개 갖고 와야지. 어떤 게 제일 좋은데.
요거. 얘게. 어우.
네, 액체님들 전부 차단 갈게요. 띠. 이제 좀 속이 시원하네. 그럼 실시간 끌게요. 안녕. 하, 다행이다. 에이, 사람들 정말 눈치 못 채네. 사람들 정말 눈치 못 채는구만. 에이, 에이.
에이.
자기가 액체면서 자꾸 거짓말하고 치. 거짓말하고 난리네. 에이. 에휴. 다행이다. 그래도 사람들이 속아 넘어가서.
아, 아파, 씨. 많이 아프네. 철럭철럭.
에이. 어, 다, 사람들이 속아 넘어가서 다행이지. 안 넘어, 안, 안 속았으면 나중에.
예송아,
왜?
잠깐만 일어나봐. 이거 이불 이게. 그치, 잠깐만 있었어요.
아, 안녕. 오빠 안녕.
자요. 자, 앉아주세요. 사모님.
오빠 안녕.
왜 이래, 배를 안 지랄이고.
현재 실시간 끌게요. 안녕. 액체님. 아니요. 일단 액체님 차단하겠습니다. 지금 저한테 이렇게 메시지 보낸 분은 차단할게요. 이 액체님은 띡. 하, 드디어 차단하기로 했어. 콜 딴 버전 하자. 어떤 버전 실시간 할까? 왜? 내 뒷땅 까는 친구 버전, 아, 친구 실시간 들어간 버전 할까? 나 그거 진짜 좋아하는데. 내 뒷땅 깐 친구 버, 아, 친구 실시간 들어간 버전. 그거 할게.
어, 초린이, 어, 초린이가 실시간 켜, 어, 초린이가 실시간 켰네. 들어가 봐야지. 여러분 안녕하세요. 초린입니다. 오늘은 실시간 켰어요. 네, 김김보미님 안녕하세요. 지금 버실 중이에요. 네, 뒷땅 까는 친구 실시간 들어간 버전을 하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실시간에 킨 퓨린, 퓨, 퓨링입니다. 오늘은 제가 실시간에 켰어요. 많이 들어와주세요. 아, 보민이 안녕. 응, 윤이 안녕. 유나 안녕. 우리, 우리 워너블 다율이 빼고 다 모였네. 우리 너블리 빼고 다 모였네. 아, 안녕. 아, 씨, 쟤 왜 들었어? 뭐지? 눈팅하고, 눈팅해야겠다. 아, 그래, 잘 가. 빠이빠이. 빨가, 빨가. 나갔겠지? <laughs> 기억이. 아, 진짜. 야, 솔직히 너블리 좀 싫지 않냐? 맞지, 맞지. 너블리 진짜 싫지. 자기 막 딱 예쁜 척하고. 키 미모 인성 존나 쓰레기여가지고. 우리 걔랑 다니면 진짜 인성, 우리가 인성 파탄자로 소문난다니까. 맞지, 맞지? 와, 진짜. 내가 그런 애들은 처음 봤다. 좋아요 눌러주세요. 아, 버전 실시간. 그, 그 내 뒷땅 까는 친구 실시간 들어간 버전하고 있어. 어, 세 명 감사해요. 세 명 감사합니다. 콜, 하장.
아니 솔직히 너블리 좀 싫지 않냐? 맞지 맞지? 너블리 엄청 싫지. 걔랑 다니면 막 인상 파탄자 치고. 아니 자기가 인상 파탄자 치고 하는데 우리한테만 덮어씌우잖아 진짜. 자기가 좋아하는 애들 만나면. 아 솔직히 걔랑 다니면 솔직히 그래서 나 걔랑 인연 끊으려고. 내가 그냥 내 할, 나 할게. 언니는 그냥 나를 이제 뒷담 까는 이제 친구로 하면 되는 거야. 알았지? 아 솔직히 너블리 좀 싫지 않냐? 인상 파탄자. 어이. 난 이제 걔랑 학원도 내가 걔랑 엄청 친했을 때는 내가 걔랑 학원도 같이 다녔거든? 근데 지금 다니는데 난 이제 그 학원 끊으려.
풍선이 너 거 챙겼어요. 안에 태운 입을래? 안 춥겠나?
응, 이인으로 할게.
어?
한 명 너 아님.
혜순아, 괜찮겠어?
오케이. 응. Hi. 어, 얘나 hi.
니 뭐 가져갈 건데?
액괴.
이렇게 넣어.
야야, 얘나, 얘나야, 얘나. 얘나. 솔직히.
니 가방 이거 줄까? 이거 메고 갈 거야?
아니, 솔직히.
뭐 어디 넣을 건데?
넣을 거 있어. 나가 그냥.
아니 잠깐 못 넣어야 돼. 아니 여기서
워너블. 아니, 솔직히 워너블 사이 짜증나지 않냐? 인상 파탄다. 아, 나 워너블 자유리 뒷담 까고 있었음. 솔직히 너도 같이 갈래? 같이 갈래? 같이 까면 좋은 거고. 내가 같이 까면 진짜 내가 그거 할게. 와, 맞지 맞지. 여우라니까 여우년. 야, 근데 눈팅 누구야? 그러게, 눈팅 누구냐? 야, 눈팅 누구냐? 설마 뭘? 아니, 뭔 소리야. 학원 간다 했어. 엄마, 나 학원 진짜 언제예요? 야, 너 빨리 숙제해. 숙제 다 했는데.
숙제 다 했죠?
숙제 없죠.
혜순이 숙제 다
아, 그래, 그럼 다시 해. 그래, 진짜 눈팅이네. 어쨌든 그건 그렇고 일단은
일단은 어떻게 넣을 거야? 일단은 넣으시고 넣으시고. 아, 이거 이 젖었네. 생각 좀 말루자.
응. 아니야. 아니, 맞잖아.
일단 빨리 담으세요.
걔가 인생 파탄난데 왜 우리한테 가냐고. 아, 진짜 하늘이 나 싶은데. 너 나랑 뒷담 안 깔래? 너도 뒷담 같이 까지 않을래, 하늘아? 야핫 언니 안녕. 아, 야하지 안녕. 야핫 안녕. 여러분들 좋아요 눌러주세요. 좋아요 세 개 눌러주세요. 좋아요 세 개가 돼야 돼요. 그러니 좋아요 두 명이 눌러주세요. 예나 언니 눌렀고 야하다 눌러줘. 그다음에 눈팅 한 번 더 눌러주세요. 걸어왔던 시간들 그림 같은 예쁜 날들. 나 열한 살. 나도 나이를 까먹었어. 여우비 내리던 여름 부드러운 바람 감싸주고. 어, 솔직히 말하는 건데 함께 걸어왔. 알겠어, 야핫 언니. 그림 같은 예쁜 날들 여우비 내리던 여름 부드러운 바람 우리 감싸주고
어디 넣을 거? 아, 거기 넣을 거야?
두려움이 내리던 여름 부드러운 바람. 예나 언니 왜 그래? 우리를 감싸주고 너는 나의 사랑 너는 나의 요청 온 세상 눈부신 향기를 뿌리고 너는 나의 노래 너는 나의 나. 안녕. 넌 나의 비타민 날 깨어나게 해. 메리 크리스마스 하늘에 안아줘.
응, 잘했어. 뒷담 까는 애는 똑같이 뒷담을 까야지. 우리 계속 하자. 근데 마땅아 솔직히 워너블 자리 좀 싫지 않아? 하늘아, 너도 싫. 야, 너도 워너블 자리 뒷담 같이 깔래? 하늘아. 하늘아, 하늘이. 야, 너도 뒷담 같이 까자. 너 뒷담 난 절대 된다. 응. 나 이제 실시간 꺼야 돼. 안녕. 나중에 댓글 달아줘. 바이바이.
댓글 달아줄까요?
바이바이.